있는 거야.
그러니까 S로 시작하는 거야.
그래, 뭐 예를 들어 사이다면 사이다처럼 이렇게.
사이다 C야.
아, 시야?
사이다 C라고.
아니 발음 나는데 왜 그러면 야, 예를 들어도 내가 사이다로 들었냐?
아, 진짜 이씨. 자, 어?
하필 많은 그거 중에.
영어 S라 그러니까 더 헷갈려. 막 시옷, 지읒 이러면 모르겠는데.
소주,
소주. 소주 일단 킵.
산딸기, 사과, 소금, 산삼, 스타크래프트?
스타 요즘에 잘 안 해.
산다라박,
산다라박? 시스터, 시크릿, SES.
앤디가 앤디한테 소중한 게 지금 상황에서 필요한 걸 수도 있잖아.
세면도구.
<laughs> 그치. 납치당해서 지금 온 얼굴에 지금 낙서돼 있고 했으니까 세면도구. 아니면 지금 밥도 안 먹였을 거 아니야. 배고프니까.
사발면?
그치. 사발면, 소고기, 수타면,
볼일, 강아지, 오락, 소주.
강아지. 좋아하는 거. 근데 왜 소중한 거라 그랬지? 소중한 거는 뭔가 의미가 있는 거야.
앤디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물건.
자, 우리 신봉선 양은
신화. 지금 데뷔한 지 15주년이에요. 네. 아이돌 1세대 중에서 가장 오래된 말 그대로 신화입니다. 신화들 멤버와 함께한 그 추억이 담겨있는 뭔가인데 그것이 바로.
우리가 너무 가까이 있어서 모르는 걸 수도 있어.
너한테 소중한 S는 뭐야?
너?
소주.
신혜성? 너?
소주.
신혜성?
아, 그래? 어? 신화!
신화 앨범 아니야?
어? 그래, 왜냐면 무한걸스도 우리 앨범 나온 거 아니까 갖고 싶을 수 있잖아, CD를.
신화. 신화라고 했을 수는 있는데.
신화 앨범인가?